안녕하세요, POE하는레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삼 점 이칠 리그 엘리멘탈리스트 폭발화살 토템 빌드의 액트를 미는 방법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EAB 빌드 소개. 폭발화살 세뇌 토템 빌드를 줄여서 EAB 빌드라 부르며, 폭발화살은 적에게 여러 발을 꽂은 뒤 폭발시키는 것으로 대량의 데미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캐릭터의 공격 속도로는 대량의 화살을 꽂아 넣기 힘들기 때문에 세뇌 토템을 사용하여 대량의 화살을 하나의 표적에 꽂아 넣게 됩니다. 여기서 데미지를 더 끌어올리기 위해 점화를 사용하며 이외 다음의 요소에 의한 데미지 추가를 노릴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데미지 증폭 메커니즘을 활용하는 것으로 EAB 빌드는 투자를 많이 하지 않아도 높은 데미지를 얻을 수 있어 스타터 빌드로서 항상 거론되는 빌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액트에서의 EAB 빌드. 액트 구간에서는 EAB 빌드의 데미지 메커니즘을 충분히 발휘하기 힘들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신성한 화염 토템 빌드로 진행하게 됩니다. 여기서 자신의 숙련도에 따라서 종말의 낙인, 시체 소각을 사용하는 형태를 사용하거나 액트 단계에서도 유니크 아이템을 사용하여 EAB 빌드로 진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신성한 화염 토템 빌드로 액트를 미는 영상을 다루며 액트 구까지 진행한 이후에 강탈에서 카오스 오브를 획득하여 EAB 빌드로 전환하는 과정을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액트 일. 고정 댓글에 올려둔 피오비를 여시면 패시브 트리, 아이템, 스킬 세팅 모두 액트 일로 맞춰져 있으며 액트 진행마다 피오비를 조작하여 변경해주면 되겠습니다. 액트 일에서의 패시브 트리는 신비학자의 지배력 노드를 찍어 주문 피해를 증가시켜주고 이후 현실적 응용 노드를 찍어 위치에게서 부족한 힘과 민첩을 확보해줍니다. 그리고 심장과 영혼 노드를 찍어 생명력을 확보한 뒤 화염보행자 노드를 찍어 화염 피해를 증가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액트 일에서 먼저 힐록 처치 이후에 타클레이에게서 몰려오는 마그마를 보상으로 받습니다. 그리고 비전 쇄도 보조는 레벨업 시 발동에 필요한 마나 소모가 증가하기 때문에 우클릭을 사용해 레벨이 올라가지 않도록 해줍시다. 그리고 앞으로 비비비, 비비알, 지지비 링크를 갖는 삼 링크 아이템이 필요하므로 레벨업마다 네사와 다클레이에게서 해당 링크가 있는 아이템을 판매하는지 확인해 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앞으로의 진행에서 진화의 오브와 감정주문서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가급적 매직 아이템은 미확인 상태로 판매하시고 레어 아이템도 사용하지 않는 아이템은 미확인 상태로 팔아주도록 합시다.
진행 과정에서 갯벌을 지나 물에 잠긴 길에 도착하면 마을로 돌아와 서리 전멸과 신성한 화염 토템을 받고 화염병을 네사에게서 구매해줍니다. 그리고 물결성 퀘스트로 원소 확산 보조를 받은 뒤 신성한 화염 토템에 연결해주도록 합시다. 화염벽은 투사체가 화염벽을 통과하면 화염 피해를 추가로 주어 데미지를 더 늘려주므로 보스 전투에서 이 메커니즘을 활용하여 전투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용소에 도착한 직후 연소 보조를 받은 뒤 신성한 화염 토템에 다음과 같이 연결해 점화 확률을 올려줍니다. 브루투스 전투는 전투 도중 플라스크를 충전할 수 없기 때문에 생명력 플라스크와 마나 플라스크를 두 개씩 준비해서 전투를 진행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브루투스 처치 직후 타클레이에서 활력을 보상으로 받고 네사에게서 명상을 구매하여 사용해 줍시다. 그리고 진노의 암굴에 도착한 뒤 네사에게서 화염덫을 구매하여 다음과 같이 연결해 주도록 합시다. 화염덫은 적에게 명중 시 폭발하여 데미지를 주는 한편 주변에 지속화염 장판을 생성하는 것으로 단일 대상에게 대량의 데미지를 가할 수 있습니다. 액트 일의 보스 머베일 전투 또한 이 방식으로 진행하여 쉽게 처치할 수 있으며 이외 네사에게서 냉기 저항을 올려주는 사파이어 반지를 구매하면 더 쉽게 상대할 수 있겠습니다. 액트 이. 액트 이에서의 패시브 트리는 빠른 회복 노드를 찍어서 생명력을 추가하고 마나 재생 속도를 늘려주도록 합시다. 이후 쉐이퍼 노드로 진행하여 추가로 마나 재생 속도를 올려주고 이후 재, 서리, 태풍 노드를 찍어 추가로 원소 피해를 확보해주면 되겠습니다. 액트 이의 진행은 먼저 굴에서 거대한 백색 야수를 처치하는 것으로 두 개의 수은 플라스크로 진행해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제약의 방에서 사악한 gem을 얻은 뒤 그루스트에게서 재해 전령을 받아 사용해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십칠 레벨 정도부터 방어도 확보를 위해 그루스트에게서 구리판금 갑옷을 구매하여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이후 직공을 처치한 이후 시전속도 증가 보조를 받은 뒤 신성한 화염 토템에 연결하고 덧 및 지뢰 피해 보조를 구매하여 화염덫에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서쪽 숲에서 마석의 봉인을 푼 뒤 액트 일의 마을로 돌아가 화염질주, 번개 피해 추가 보조를 구매하여 다음과 같이 연결해주도록 합시다. 이외 액트 이에서 도적 세 명을 만날 수 있는데 알리라를 살려서 원소저항 십오 퍼센트를 받아주도록 합시다. 액트 이의 보스 바알 신령은 번개 피해를 주는 레이저를 발사하기 때문에 토파즈 반지를 이하나에게서 구매하여 번개 저항을 확보해주면 좋습니다.
액트 삼. 액트 삼의 패시브 트리는 먼저 원소 과부하 keystone 노드를 찍는 것으로 치명타를 가하지 못하지만 원소 데미지를 사십 퍼센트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이후 선대의 유대 keystone 노드로 진행하는 것으로 신성한 화염 토템을 두 개 설치할 수 있게 되는데, 선대의 유대 노드를 할당한 시점부터 플레이어가 아닌 다른 개체의 공격으로 지급되는 지뢰, 토템, 덫으로만 피해를 줄 수 있는 점을 알아두도록 합시다. 먼저 액트 삼의 입구에서 이동속도 레시피를 얻을 수 있으며 이를 활용해 은신처의 작업대에서 장화의 이동속도 옵션을 붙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염 저항이 중요해지기 때문에 사파이어 반지 대신 루비 반지를 구매하여 화염 저항을 올려주도록 합시다. 이외 힘, 민첩이 부족하다면 무거운 허리띠와 비치 목걸이를 사용하도록 합시다. 액트 삼의 진행은 먼저 떠나보낸 연인 퀘스트 완료 후 인화성을 보상으로 받아 다음과 같이 연결해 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솔라리스 사원 이 층에서 화염피해 작업대 레시피를 습득한 뒤 은신처에서 마법봉의 진화의 오브 네 개를 사용하여 주문 시전 시 화염피해 추가 옵션을 달아주도록 합시다. 선대의 유대 keystone 노드를 할당하는 것으로 토템 두 개를 사용할 수 있으며 인화성을 사용하는 것으로 적의 화염 저항을 감소시켜 더 많은 데미지를 가할 수 있습니다. 액트 삼 보스도 이 방식으로 전투를 진행해 주시면 되며 앞으로의 보스 전투도 이 방식으로 전투를 진행해 주면 되겠습니다. 액트 사에서 오. 액트 오까지 패시브 트리는 먼저 원시의 현신 토템 노드를 찍은 뒤 토템 mastery에서 피격시 받는 피해의 오 퍼센트를 토템이 대신 받게 하는 노드를 찍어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육체의 정화 노드를 찍어 생명력을 보충하고 추가로 생명력 mastery에서 생명력 최대치 플러스 삼십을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이후 신성한 불꽃 노드를 찍어 지속 화염 피해 배율과 화염 저항을 확보한 뒤 화염 mastery에서 점화된 적에게 백 퍼센트의 피해를 추가하는 노드를 할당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권 노드를 할당하여 활력 대신 원소의 순수함을 사용할 수 있게 해줍시다. 마지막으로 신랄 노드로 진행하여 데미지를 더 끌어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액트 사의 진행에서 수정광맥 waypoint에 도착할 때쯤 일 차 전직을 진행하는 것으로 화염의 형성자 노드를 찍어 항상 점화가 유발될 수 있게 해줍니다. 이후 오연에게서 돌골렘 소환을 받아 사용하는 것으로 생명력 재생을 조금 더 늘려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봉인 해제 퀘스트를 완료한 뒤 번제 보조를 받아 다음과 같이 연결해 주도록 합시다.
액트 사 보스도 이전과 동일하게 신성한 화염 토템, 화염벽, 화염덫을 사용하는 것으로 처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액트 오 보스 또한 동일하게 전투를 해주시면 되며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더 쉽게 처치할 수 있겠습니다. 액트 육에서 칠. 액트 칠까지 패시브 트리는 먼저 체질 노드를 거쳐 토템의 열의 노드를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이후 파수꾼 노드를 찍어주시고 오른쪽 방향으로 패시브 노드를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액트 오 보스 키타바 처치 직후에 저항이 삼십 퍼센트 감소하기 때문에 원소의 순수함을 구매하여 활력 대신 사용하는 것으로 저항을 추가로 확보해 주도록 합시다. 먼저 액트 육의 황혼의 해안 퀘스트를 완료한 뒤 릴리에게서 다음의 스킬젬을 구매하고 보조장비에 장착해 레벨을 올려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릴리에게서 자동화와 강철 피부를 구매하여 다음과 같이 연결하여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이외 액트 육부터 강탈 컨텐츠가 나오는데 밀수범의 은닉함이 나오면 도둑의 징표를 주어주도록 합시다. 브루투스와 샤브론을 처치한 이후 사링크 투구를 받을 수 있는데 냉담한 가면을 받은 뒤 색채 오브로 비비지지 사링크로 만들어주도록 합시다. 여기에 화염덫을 넣고 다음과 같이 링크를 연결하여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액트 육의 보스 또한 이전과 동일한 패턴으로 전투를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액트 칠에서는 은간 목걸이 퀘스트를 하는 것으로 석영 플라스크를 받아 차원 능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리가루를 처치한 이후에는 사링크 신발을 받을 수 있는데 병사 장화를 받은 뒤 비비알알 사링크로 만들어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신성한 화염 토템을 넣고 다음과 같이 링크를 연결하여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액트 칠에서 이 차 전직을 진행하여 폭풍의 형성자 노드를 찍는 것으로 감전을 걸 수 있게 하여 데미지를 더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액트 칠 보스 또한 동일한 패턴으로 전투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액트 팔에서 구. 액트 구까지 패시브 트리는 먼저 부정한 반응을 찍어 생명력을 추가로 확보해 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마법사 파멸 keystone 노드와 반사신경 노드를 찍어 주문 피해 억제 확률을 높여주도록 합시다. 이후 기계 노드까지 진행하여 생명력을 추가로 확보해주면 되겠습니다. 액트 팔의 보스 또한 동일한 패턴으로 전투를 진행해주시면 되며 액트 구에서 레벨 육십을 달성할 때쯤 액트 진행을 멈추고 강탈 컨텐츠를 진행해주면 되겠습니다.
강탈 컨텐츠. 강탈 컨텐츠를 통해 초기 매핑 빌드업에 필요한 자본을 모으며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파밍 가이드 일 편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강탈 컨텐츠는 아리아에게 계약을 건네는 것으로 포탈을 열어 진행하게 됩니다. 강탈 계약은 와카노에게서 구매할 수 있으며 이를 구매하기 위해 기회의 오브와 연금술의 오브가 필요합니다. 강탈 계약 중에 물음표가 있는 상자에서는 높은 확률로 카오스 오브를 얻을 수 있으니 이를 최대한 모아서 다른 사람과 거래에 사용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아이템 레벨 육십 이상의 미확인 레어 아이템 세트를 판매하는 것으로 카오스 오브를 획득할 수 있으니 이를 활용해서 카오스 오브를 최대한 많이 모아주면 되겠습니다. EAB 빌드의 전환. 강탈 컨텐츠로 모은 카오스 오브로 다음의 아이템을 구매하여 EAB 빌드로 전환하게 됩니다. 먼저 화살비를 구매하는 것으로 EAB 빌드에 필요한 공격 속도를 대량으로 확보해줍니다. 은신처의 작업대로 사옴 삼 링크 상태를 만든 뒤에 색채 오브로 초록홈 네 개가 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접전 화살통을 구매하여 토템 개수를 추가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회피 옵션이 있는 지지알알비 오 링크 갑옷을 구매하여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템을 모두 구매했다면 이제 패시브 트리를 변경하여 EAB 빌드로 전환하게 됩니다. 먼저 주문 피해 옵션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기 때문에 화염 보행자 노드를 빼주신 뒤 시작 지점에 지능 노드 두 개를 찍어줍니다. 그리고 주문 피해 노드 네 개와 심장과 영혼 노드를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후 사냥의 화신 노드로 진행한 뒤 활 mastery에서 장착한 활의 초록홈 하나당 정확도 플러스 백을 찍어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신랄 노드의 지속 mastery에서 스킬 지속시간 십오 퍼센트 증가 옵션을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이후에는 풍파에 시달린 사냥꾼 노드를 찍어준 뒤 정확도 mastery에서 정확도 플러스 오백을 가져오도록 합시다. 이후 파수까지 진행하여 토템의 개수를 하나 더 늘려주면 되겠습니다. 스킬젬 세팅은 먼저 오 링크 갑옷에 폭발화살을 다음과 같이 연결해줍니다. 폭발화살은 퀄리티가 중요하기 때문에 세공사의 프리즘을 얻는 대로 사용하여 이십 퀄리티를 맞춰주도록 합시다. 다음으로 활의 격분 삼 링크를 다음과 같이 연결해주도록 합시다. 이외 기존에 사용하던 스킬젬을 다음과 같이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EAB 빌드를 전환한 이후 플레이 스타일은 폭발화살을 설치한 뒤 인화성을 걸어 적의 화염 저항을 깎고 격분을 쏘아 격분 충전을 얻어주는 형태로 전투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EAB build로 전환하여 강탈을 진행해 주시면 되며 약 칠십 레벨까지 강탈에서 레벨업 후 나머지 액트를 진행해주면 되겠습니다. 마무리. 강탈에서 아이템을 구매하고 스킬젬을 세팅하는 것으로 액트를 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액트 십의 납골당에서 전직 시험을 완료한 뒤 삼 차 전직을 진행할 수 있으며 불화의 지휘자 노드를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이후 키타바 처치 시 저항이 추가로 삼십 퍼센트 감소하기 때문에 이제 EAB build의 추가 세팅을 완료해 주어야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소개하며 EAB 빌드업에 대해 주의해야 할 부분을 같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